대한민국 식탁 위의 으뜸, 문경의 자랑, 문경의 자존심, 문경 약돌 한우의 고소한 매력이 펼쳐집니다. 2018 문경 약돌 한우 축제로 지금 달려갑니다. 물 맑고 공기 좋고 풍경은 더더욱 좋은 고장 문경. 하나부터 열까지 다 좋지만 이게 또 빠지면 섭섭하죠. 고소한 맛은 물론이고요. 부드러운 육질을 자랑하는 문경 약돌 한우입니다. 문경 약돌 한우의 매력을 파헤치러 지금 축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와 함께 문경 약돌 한우의 고소한 매력 속으로 빠져보시죠. 고소함은 물론 부드러운 육질, 한우 중에서도 최고로 손꼽히는 문경 약돌 한우의 매력을 몽땅 담은 2018 문경 약돌 한우 축제 현장으로 떠납니다. 깊어가는 가을 문경새재 도립공원에서 열린 2018 문경 약돌 한우 축제. 벌써부터 그 고소함에 이끌려 찾은 이들이 많습니다. 문경 약돌 한우의 매력에 푹 빠지신 분들이 벌써부터 이렇게 많이 모여들고 계시는데요.
예, 맞습니다.
올해는 프로그램도 정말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원래 9회째를 맞이하는 우리 문경 약돌 한우 축제는 문경에서 생산되는 약돌, 일명 거정석이라 하거든요. 그 거정석을 먹여서 키운 고품질의 한우입니다. 이 고품질 한우를 전국적으로 홍보하고 또 우리 농가 소득 증대를 하기 위해서 우리 문경 약돌 한우 축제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2018년 문경 약돌 한우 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청명한 가을 날씨 아래 문경새재의 아름다운 풍광이 함께하니 개막식부터 찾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화려한 개막식의 현장을 공개합니다.
문경 약돌 한우 최고다, 최고다, 최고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문경 약돌 한우 다들 맛 좋고 품질 좋은 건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시장님이 직접 자랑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문경 약돌 한우는 백두대간의 청정 자연환경에서 맑은 물과 정말 친환경 사료로 사육한 한우입니다. 우리 문경새재 오셔서 축제도 즐기시고 문경의 맛있는 건강에 좋은 약돌 한우도 실컷 드시고 아울러 문경새재 가을 정취도 흠뻑 담아가시길 빌겠습니다.
문경 약돌 한우 축제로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즐길거리 가득한 축제장에서 꼭 들러야 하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문경 약돌 한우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 희소식! 문경 약돌 한우 축제 현장에 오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면서요.
예, 33%, 작게는 5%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드신 분이나 이빨이 안 좋은 사람은 안심이나 채끝 종류를 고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젊은이들은 세패살이나 갈비살이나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구워 드시면 상당히 맛이 있습니다.
무조건 맛있는 고기, 좋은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곳, 이곳은 바로
문경약돌 한우 축제입니다.
오세요. 많이 많이 오셔서 저렴하게 사가세요. 문경 약돌 한우 미인들이 모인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축제 현장에 어떻게 나오셨어요?
약돌 한우 맛보러 왔어요.
약돌 한우 유명한 거 평소에 알고 계셨어요?
네네, 문경지방의 특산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문경 약돌 한우가 다른 고기랑 달라요?
다르죠. 육질이 부드럽고 쫄깃하고 맛있고.
부드럽고 쫄깃하고 맛있고.
그렇죠. 씹을수록 단맛이 난답니다.
아주 그냥 문경 약돌 한우가 입에서 살살 녹네요. 살살 녹네요.
살살 녹지. 뭉게 한우는 약돌로 해가 있지. 이걸 끝내주는 거야, 끝내줘. 아주 끝내줘, 끝내줘.
내가 작년에도 왔었거든요. 정말 맛있더라고. 그래서 원래 또 왔습니다.
이야, 그럼 작년에도 오고 올해도 또 오신 이유는?
너무 맛있어서. 너무 좋아서. 전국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문경 약돌 한우 드시러 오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얼른 어디서?
빨리 오이소!
문경 약돌 한우 먹고 나면 천하장사 부럽지 않은 힘이 솟아난다죠. 힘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기름칠을 안 하고 와가지고 지금 기름칠 하러 가야겠습니다.
기름칠 어떻게 하죠?
문경 약돌 한우! 이걸 먹고 와야겠어요.
약돌 한우 축제 오셔서 이런 체험도 해보니까 어떠세요?
되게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았는데 좀 쌓이긴 했는데 풀렸어요. 너무 신났습니다.
문경약돌한우축제 씨름대회 남녀 천하장사십니다. 와, 이 우승 비결이 뭐예요?
비결은 아무래도 문경에서 나는 약돌 한우를 먹어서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경 약돌 한우 먹으면 다들 이렇게 천하장사가 되는 거예요?
예. <laughs>
<laughs> 문경 약돌 한우 드시고 으라차차!
문경 약돌 한우가 최고다!
문경 약돌 한우 축제 많이 오세요! 깊어가는 가을 문경에서 만난 문경의 맛. 문경 약돌 한우의 고소한 매력에 푹 빠져버렸는데요. 문경 약돌 한우 축제는 11월 3일과 4일 이틀 동안 열리니까요. 얼른 서둘러 오세요.